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로스쿨 입시 큐 앤 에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싶다고 공지 영상을 올렸었는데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신 덕분에 오늘은 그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이제 질문에 대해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일단 바로 본론으로 돌아, 들어가면 첫 번째로 제 전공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철학과를 단일 전공으로 했어요. 물론 중간에 사회학과를 복수 전공을 잠깐 했었는데 어, 현재는 포기해서 단일 전공만 이수한 상태고요. 사회학과를 처음에는 교직 이수 때문에 다양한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복수 전공을 했었는데 그러면 제가 졸업식까지 백육십 학점을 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로스쿨 입시랑 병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내가 무엇에 더 뜻이 있나라는 생각 끝에 사회학과 복수 전공을 포기하고 철학과만 네, 단일 전공으로 이수하게 됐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제 학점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 제 학점은 지피에이로 구십육 점 오였어요. 네. 어, 저는 제가 얼마 전에 학점 상승 팁 영상 올렸던 것처럼 원래 학점이 그렇게까지 높던 편은 아니라서 최종 성적에 만족했는데 그렇게 높은 학점도 아니고 그냥 제가 입시할 당시에는 평균 정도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세 번째는 공인 영어 성적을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일단 서울대학교를 지원하지 않는데 굳이 텝스를 준비할 만한 실익은 없었고요. 뭐 티엠아이지만 저는 영어에 제가 강점보단 약점이 훨씬 큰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토플도 제가 선택할 만한 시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단기간에 오를, 올릴 만한 시험, 그리고 제가 그 세 가지 시험 중에 그래도 좀 친숙하게 여기는 시험은 토익이지 않나 싶어서 토익으로 선정했고요. 준비는 제가 학원을 강남 해커스를 일주일을 다녀봤어요. 근데 너무 일정이 저랑 안 맞-, 제 일-, 개인적인 일정이랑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학원에서 배운 게 뭔지 알겠는데 그거를 소화하고 제 것으로 만들 만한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려워서 그럼 방법을 알겠으면 그냥 내가 집에서 혼자 해보자 라는 생각에 독학을 했었고 사실 제가 학점 상승 팁보다 토익 점수 상승 팁을 먼저 찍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처음 준비 없이 토익을 봤을 때 네, 뭐 팔백 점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행히 한 달 반 정도의 준비 끝에 구백사십오 점을 맞을 수 있었고요.
준비는 해커스 단어집이랑 해커스 기출 문제집이랑 와이비엠 기출 모의고사집 이렇게 세 개로 준비를 했었고, 리스닝은 잘 알려져 있는 쉐도잉 방식으로 제가 특히 리스닝의 약점이 강했었, 약점이 컸어서 그런 쉐도잉을 꾸준히 하고 듣고자 노력했고, 그리고 리딩 같은 경우에도 꾸준한 실수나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서 단어 중심으로, 그 다음에 어법 중심으로 그렇게 요약하면서 꾸준히 외우고, 그러면서 이제 해커스 단어집으로 단어 테스트 병행하고 이렇게 한 달 반 했더니 감사하게
첫 시험을 제가 혼자 봤을 때는 팔백 대로 나왔었는데 지원할 때는 구백사십오 점을 최고 점수로 지원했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으로는 로스쿨을 가기 전에, 지원하기 전에 가장 가고 싶은 로스쿨을 결정했는지 아니면 그 LEET 성적이 나오고 결정했는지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 LEET 성적이 나오기 전에 사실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는 제가 학부로 다녔던 연대 로스쿨을 가장 가고 싶었는데요. 근데 그렇게 딱 결정해 놓고 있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적어도 인설 대형이랑 인설 미니 안에서는 가고 싶다? 그리고 최대한 인설 대형으로 가고 싶다? 정도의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LEET 시험을 보고 나서 성적이 나오고, 아, 그러면 나는 이화여대로 지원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 사실 LEET에 관한 질문이 역시 가장 많았는데요. 일단 제 준비 시작일은 뭐 로스쿨 입시를 생각했던 건 당연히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LEET를 봤지만 그때 결정을 내린 건 아니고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제 어느 정도 결정을 내렸었는데요. 근데 제대로 LEET를 시작한 거는 이천이십 년도 일월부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LEET 기출 스터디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 저는 LEET 공부는 스터디 없이 독학으로 준비했고요. 그 이유는 뭐 우스갯소리로 LEET 신수설이라고 해서 LEET 성적은 오르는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사실 LEET는 제가 그 실전에서 잘하는 게 중요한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내 걸로 소화되기가 어려운 다른 이들의 LEET, LEET 풀이 팁을 보고 내가 그걸 내 걸로 소화할 자신이 없다라는 생각이 제일 커서 내가 독학해서 내가 나만의 방식으로 좀 준비를 해보자라는 생각이 컸고요. 또 제가 그냥 시간 재고 해야 되는 것들은 하는 성격이라 동기부여 해줄 만한 스터디원들이 굳이 필요하진 않았던 것 같아서 LEET 기출 스터디는 없이 독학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제 시기마다 어떻게 LEET를 공부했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십이월 말 일월 초부터 시작했을 때에는 이천구 년 예비시행부터 기출을 한 세트씩 일주일에 하나씩 풀어줬어요. 그리고 나의 LEET 공부법에서 참고하실 수 있는 방식으로 기출을 분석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특별히 언어 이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권 정도 혹은 늦으면 이 주일에 한 권 정도 독서를 병행해주는 것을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기출을 한 세트씩 풀다가 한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 한 달 정도 딱 준비했을 때부터 잘 고른 삼백 제 추리논증을 병행해서 풀어줬어요. 그리고 한 사월부터 속도를 좀 내서 일주일에 기출 두 세트 정도를 돌아가면서 분석했었던 것 같고, 네, 그렇게 LEET 보기 직전까지 독서 병행이랑 잘 고른 삼백 제 병행과 함께 기출을 일주일에 두 세트 정도로 반복해서 풀어주는 것을 시기마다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출 몇 년도부터 몇 번 반복했냐라는 질문도 주셨었는데 이천구 예비 시행부터 다 풀었고요. 물론 유형이 많이 달라져서 옛날 거를 푼다고 최근 유형을 완전히 숙지하게 되는 건 아닌데요. 근데 그냥 실전에서 많은 자료들이, 정보들이 쏟아졌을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잘 요약하고 정리해서 문제 푸는데 활용할 수 있는가를 준비하는 데는 충분했던 것 같아서 네, 이렇게 기출을 전부 다 활용해서 풀었습니다. 그리고 몇 번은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진 않는데 적어도 세 번은 반복했고요. 그리고 최근 것들은 네 번, 다섯 번을 반복해서 풀었는데 그때 제 기준으로 최근은 이천십칠 학년도부터 이천이십 학년도는 네 번에서 다섯 번까지는 풀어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능 공부할 때도 그냥 그 기출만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강했어서 저에게 LEET 왜 국가고시 기출을 풀었냐라는 질문도 주셨는데 저는 이건 따로 하나도 풀지 않았어요. 이 외에도 수능 고난이도 지문을 풀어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도 전혀 보지는 않았고요. 그렇지만 잘 고른 삼백 제가 결국 이런 타 국가고시 기출을 병영을 줘서 LEET 유형처럼 바꿔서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추리 논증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이런 국가고시 기출, 타 국가고시 기출을 참고해서 풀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LEET 관련해서 마지막 질문으로 문제집을 풀고 기출로 가도 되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때 이 문제집이 만약 잘 고른 삼백제처럼 타 문제집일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LEET 기출을 쪼개서 모아놓은 문제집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문제집인지 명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그렇지만 LEET 유형을 파악하시려면 저는 그냥 좀 속도를 느리게 내더라도 기출을 먼저 풀고 문제집에 접근하시는 게 좀 더 시험 준비를 개괄적으로 잘 짜시고 염두에 두고 문제집을 바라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질문엔 없었지만 저는 사설 모의고사를 하나도 풀지 않았어요. 근데 시험 보고 나와선 아, LEET가 엄청 그렇게 정해진 유형이 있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에 그냥 풀걸이라는 생각은 들었어서 뭐 그래도 공신력 있는 사설 모의고사들을 푸시는 거는 제가 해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는 제 정성적 요소와 관련한 여러 질문들을 주셨는데, 첫 번째로는 LEET 공부에 방해되지 않으면서 로스쿨 입시에 도움될 만한 대외 활동을 추천해달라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정말 대학 외의 활동을 물어봐 주시는 걸 테니까 제가 그래도 나름 재밌게 했었던 학내 법학회, 경쟁법 학회를 했었는데 이거는 아마 논외로 해야 할 것 같고, 제가 했던 대외 활동은 사실 로스쿨 입시에 도움되는 대외 활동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자소서 틀로 갈 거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고 심지어 법과 전혀 관련이 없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은 드는데, 굳이 제가 했던 것 중에 하나를 추천드리자면 저는 대법원 영블로거 위원회 활동을 했었어요. 대법원 판례를 이제 카드뉴스 형식으로 블로그에게 시민들이 알아보기 쉬운 내용으로 전달하는 그런 대외 활동이었는데요. 저는 제가 이제 시민들을 위한 그런 공익적인 일을 하겠다라는 자소서 틀을 좀 많이 잡고 갔어서 이 활동이 특히 입시에서도 잘 사용이 됐었고, 또 대법원에서 일하시는 법원 공무원 분들이나 대법원 견학, 견학과 같은 프로그램들, 저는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방문하지는 못했지만 그런 기타 프로그램도 많이 제공을 해주시고, 또 이런 법에 관심이 있는 각 대학의 여러 학생들을 만나서 조별 활동도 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 로스쿨 입시 돌아보기 영상에서도 잠깐 등장할 텐데 저는 이 대법원 영블로그 위원회 활동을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고, 학기 거의 끝날 때면 오히려 그 지원이 마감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미 지원이 마감이 됐고 아마 유월 중순쯤에 지원 공고가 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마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법학점을 많이 수강하는 것을 더 선호하지 않냐 입시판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일단 저는 이거에 대해 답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게 육 학점밖에 안 듣고 입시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이제 법 관련 수업 학점 이수에 대해서 언급도 거의 자소서에서 안 했었는데 그런 제가 붙은 거 보면 법학 관련 수업을 많이 수강하는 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는 것 같고 다른 분들도 그런 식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만약 뭐 법학 관련 수업을 막 삼십육 학점 넘게 듣는다 이러면 좀 어머 진짜 관심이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이하로는 적든 많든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다는 인상을 입시하면서 많이 받았고요. 그 다음으로 대회, 나는 대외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이렇게 여러 사람 만나고 하는 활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해도 괜찮겠냐, 학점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라는 그런 걱정이 많이 담긴 질문도 있었는데요. 그냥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학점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하, 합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이 정성적인 요소를 많이 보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인 그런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안정감? 입시에서, 이 불안한 입시에서의 내가 그래도 이 정도 학교는 넉넉히 지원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안정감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그 안정감이 현실적으로 내가 정말 엄청난 정성이 있지 않은 이상 들어맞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높은 학점을 먼저 추천하기는 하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이 입시가 다양한 대외활동이나 동아리 활동과 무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학점만 충분히 좀 챙겨 가신다면 하시고 싶으신 거 다양하게 많이 해보시고 자소 틀만 어떻게 가져갈지 그것만 계속 고민하시면서, 만약 로스쿨 입시가 플랜 A시라면 그것만 많이 고민하시면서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아마 대학교 이 학년이시겠죠? 네, 대학교 이 학년 때 가장 중점을 두었을 것 같은 것은 무엇이냐는 질문을 주셨는데, 그냥 질문을 조금 바꿔서 저학년일 때 뭐에 가장 중점을 두었을 것 같냐라는 질문으로 답변을 드리면 저는 그냥 세 가지 정도지 않을까 싶었는데, 저도 로스쿨 입시 준비하면서 아, 나는 법 관련 수업 육 학점밖에 못 들었고 어, 그냥 철학과랑 교직이수만 열심히 준비했었고 이런데 내가 어떤 정성을 강조할 수 있을까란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생각보다 제가 그, 그래서 로스쿨 입시 관련된 그 십이 분짜리 영상을 그래서 만든 이유도 있는데요. 로스쿨의 취지 자체가 다양화이고 전문화이기 때문에 법을 판 친구를 찾는 것보다도 자기만의 그 적성이 있는데 심지어 법학 적성까지 있는 친구를 찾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입시하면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라면 세 가지 정도를 가장 중점에 뒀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내가 관심 있는 다양한 활동들. 관심이 있어서 로스쿨 입시를 할 테니까 법 관련 활동도 좋고 또 봉사도 좋고 혹은 내가 뭐 상경 계열이다 하면 창업이라든지 이런 활동들도 실제로 제가 입시할 때 보니까 그런 걸 많이 엮어서 내가 이런 활동하면서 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사람도 있었고, 뭐 그냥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블로그 같은 것도 그럴 수 있고 하다못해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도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많이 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전공 공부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전공 학점이 높은 거를 중요하게 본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서 저는 그래도 높은 편이긴 했는데 돌아가면 그럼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마지막으로는 독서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독서를 안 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언어 이해의 그 고난이도의 다양한 주제의 지문들을 읽기에는 좀 부족한 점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돌아볼수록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저학년으로 돌아간다면 좀 더 다양한 주제를 얕고 깊게 많이 읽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로스쿨 관련한 질문들을 두 가지 정도 주셨는데, 일단 합격 후 유예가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문의하거나 찾아본 적은 없지만 이 질문 받고 한번 찾아봤는데 합격 후 유예는 제가 찾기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합격 후 휴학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첫 학기는 안 되는 걸로 일단 봤어요. 그리고 로스쿨 입시하면서 졸업 가능한 자, 그리고 졸업한 자만 이 입시에서 그 합격이 가능, 진정한 합격, 등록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마 유예는 다른 타 국가고시랑 다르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점은 그 지원하시고 싶으신 로스쿨에 한 번만 더 문의를 해보시면 좀 더 정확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마지막으로 정량이 강한, 정량적인 기조가 강한 학교랑 정성적 기조가 강한 학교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 이건 제가 로스쿨 입시 십이 분 만에 보는 그 영상에 이제 올려놨어요. 그치만 여기서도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주로 정성대라고 불리는 학교는 카오스라고 불리는 중앙대, 서강대, 경희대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이때의 의미는 타 학교에 비해 좀 더 정량보다 그런 학생 개개인의 특성을 많이 반영하고 본다, 그리고 좀 더 선호하는 정성이 있다 정도의 의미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세 학교 외에도 인하대학교도 정성적인 요소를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량대는 원래 서울시립대랑 한국외대가 제일 많이 언급이 됐는데, 이번 해에는 한국외대가 생각보다 정성을 많이 보면서 정량대의 이미지를 많이 탈피하고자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확실한 정량대는 이제 인설미니에서 서울시립대만 남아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특별히 부산대도 원래 그래도 정량대로 가는 학교였는데 이번 해에는 정성을 좀 많이 봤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지사립으로 불리는 학교들이 그 정성을 좀 많이 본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것도 case by case라 실제 지원하실 때 내 정성을 얼마나 잘 효과적으로 피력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실제로 지원할 때 적극적으로 알아본 학교들은 아니라서 이 점은 좀 더 다른 타 사이트의 정보들을 많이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Q and A 참여해주신 덕에 제가 궁금하셨던 것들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리고자 노력했는데요. 여전히 궁금하신 것들은 이 영상이나 혹은 공지 영상에 답변 달아주시면 이후에 필요하다면 추후 이 탄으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그 질문과 무관하게 마지막으로 그 빠트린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제가 LEET 기출 스터디는 안 했는데 자소서랑 면접 스터디는 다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게 굉장히 좋았거든요. 제 고집이나 뭐 제 잘못된 생각이나 이런 잘못된 틀 같은 걸 내려놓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자소서도 틀을 되게 많이 수정했던 게 도움이 됐고, 또 면접도 제가 면접에 처음부터 막 그렇게 약점이 있었던 건 아닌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서 하니까 제 시야도 더욱더 넓어지고 말하는 것도 좀 더 잘 준비할 수 있고 다양한 정보도 공유할 수가 있어서 저는 면접 스터디는 다섯 명, 네 명씩 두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고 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LEET 스터디만 안 했을 뿐이지 자소서 스터디랑 면접 스터디는 다 했었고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다라고 마지막에 좀 한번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날씨가 매우 추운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